폐차 직전까지 갔다가 이번에 캠핑카로 새로 태어난 공구년식 싼타페 씨엠의 엔진 떨림이 노후 경운기를 넘어서 노후 탱크를 방불케 하는 진동으로 떨려왔다. 심각한 싼타페 씨엠의 엔진 떨림을 해결하기 위해 예전에 쏘렌토 칠사공을 한번 구해냈던 육만원짜리 디젤 클리너를 다시 투입했는데 쏘렌토 칠사공보다도 더 오래된 연식에 더 심각해 보이는 진동과 소음이 과연 이걸로 되겠나 싶었지만 지난번에 성공에 취한 나는 확신과 믿음으로 인젝터 클리너와 dpf 클리너를 순서에 맞게 넣어줬다. 이후에 주행을 더한 뒤에 다시 동전을 올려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왜 이번엔 안 되지? 몇 번 더 해봐도 마찬가지였다. 느껴지는 진동도 그전과 크게 다를 바 없었다. 이번엔 완벽한 실패였다. 그렇다고 이대로 둘 순 없어서 챗지피티까지 동원해 찾아보니 엔진 미미, 즉 엔진 마운트가 노후되면 엔진 진동을 차체가 흡수하지 못해서 실내까지 그 떨림이 바로 전달된다는 내용을 받고 엔진 미미를 교체하기 위해 공임나라에 연락해서 예약한 뒤 바로 싼타페 씨엠을 끌고 방문했다.
네 개 다 교환하실 거죠?
어, 한번 뭐 보셔야 된다고 그랬어가지고 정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원래 하게 되면 네 개를 다 해요.
아, 무조건 네 개 다 하는 거예요? 이 정도 차량이 엔진미미 갈면은 효과가 있기는 있어요? 봐야 아는 거예요? 엔진 미미를 간다고 해서 무조건 떨림음이 사라지는 건 아닐 수 있고 이미 엔진 미미를 늦게 교체해서 다른 부품들의 손상이 진행 중일 거라 큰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 세 시간 정도 뒤에 다시 찾아 차를 직접 운행을 해보니 어? 아까 전에 출발할 때보다 확실히 실내 소음이나 진동이 완전히 달라진 것처럼 느껴졌다. 아니, 완전히 달라졌다. 육만원짜리 디젤 클리너를 넣어도 꼼짝도 안 하던 공구년식 싼타페 씨엠을 이렇게 차분하게 바꿔준 엔진 미미의 비용은 공임비 포함 삼십육만원. 역시 디젤 클리너보다 엔진 미미 교체가 엔진 떨림을 해결할 때 쓸데없는 중복 지출을 막는 최고의 방법이었다.